일단 들어가자. 와, 이것 봐. 엄청 큰 무기다. 그건 악기야.
나! 와! 와!
베이스야.
와! 와! 변명을 하자면 오늘 눈이 온대요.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작업실에서 방송을 하려고 했거든요. 눈이 오면은 이제 눈 온 다음에 제가 작업실에서 집까지 오는 걸 감당을 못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일찍 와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고 있는데 베이스를 치거나 뭐 음악을 듣거나 하기보다는 아 그럼 그냥 오버필드 해버리고 차라리 내일 좀 눈이 들어오면 평범한 방송을 진행을 하는 게 어떨까? 그렇게 한 거예요. 우천시 오버필드 맞아요. 오버필드 요리에 치킨도 있던가 그러고 보니 나 사실 요리에 뭐 있는지 몰라. 요리를 잘 안 해가지고. 치킨 있나? 여기 베이스 클린톤 있어요. 그러니까 계란이 사용된 요리는 되게 많은데 그 계란에 어머니가 안 들어가는데요?
아마도 레이씨의 친구나 가족일지도 몰라요. 일단 들어가자. 와, 이것 봐. 엄청 큰 무기다. 그건 악기야.
나! 와!
베이스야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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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그냥 어? <laughs> 아니 갓겜! 오버필드 갓겜! 와! <laughs> 와! 오버필드에 평생 묻을 자신이 있어요. 오버필드에 평생 묻어야 돼. 와, 진짜. 오, 캡처도 해야지. 와, 님들! 와! 네, 그래서요? 안정링으로 변한 거? 아.
옆에 있는 건 베이스 같아 보이는데 이건 기타라고 해.
와! 기립박수! 기립박수! 야, 이게 맞아! 이게 맞지! 이게 옳게 된 세계선이지! 이게 옳게 된 세계선이지! 봐봐! 봐봐! 베이스 같아 보이는데 이건 기타야. 그러니까 반대가 아니야. 기타 같아 보이는 이건 뭐지? 아, 베이스야. 이게 아니라 베이스 같아 보이는데 이건 기타야. 이게 옳게 된 세상이죠. <laughs> 와! 아, 진짜 대박이다. 아름다운 세상. 오버필드. 와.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베이스인가 했는데 기타였네. 그니까요. <laughs> 일단, 예, 오, 여기까지만 열을 내도록 할게요. 아, 이게 끝이에요? 이거, 그거 아니에요? 다음에, 이거, 그 캠퍼스 밴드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? 그렇다면? 너무 좋은 에피소드였어요, 진짜. 저는 이 에피소드가 전 세계 문학작품에 비견될 만큼 아주 좋은 에피소드라고 생각하거든요. 와, 너무 아름답다.